정년퇴직한다는데 그렇지만도 않더라. 그래서 좋은 일이 생긴다. 사업하시는 분들, 금전의 운이 풀렸습니다. 사업상으로 새로운 거래처도 확보되고 크게 발전하는 계기를 마련할 것이다. 안녕하세요. 여래사 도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64세가 되신 우리 범띠분들 을사년 운세 한번 자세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이분들 올 한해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스님께서 바라보시기에 우리 64세 우리 호랑이띠분들은 좀 어떤 인생을 이렇게 살아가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신가요?
스님들은 용맹정진이라고 하는데 임인생 호랑이띠들이 초년서부터 사회활동을 많이 하신 분이 많아요.
음.
그래서 사회활동을 하면서 얻은 지식으로다가니 부귀영화를 지금까지 누리는 분도 많다. 사람을 다룰 줄 알아요.
네.
그렇죠. 강한 자는 누르고 약한 자한테는 덕을 베푸는 사람들, 인정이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네.
그렇게 많은 일을 하면서도 자기 일속을 못 챙기신 분들도 꽤 많더라. 남한테 베풀 줄만 알았지 자기 밥그릇을 챙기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음.
자기 밥그릇을 챙기지 않아 보니까 내가 배가 고파요.
음.
그래서 뭘 알았느냐 그런다 하면은 욱했단 말이에요. 다된 밥에다 코 빠뜨리는 사람도 많다. 이렇게 봅니다.
그럼 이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정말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만큼은 아끼지 않고 이렇게 퍼주시는 분들이 좀 많은 건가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퍼주는 게 아니라 약자한테는 퍼부죠.
아, 맞아요.
내가 좋아하고 좋아 안 하고, 물론 좋아하니까 물론 그러시겠지만서도 덕을 베풀지가 저는 이 사람들은 원래 덕을 베풀 줄을 아는 사람이에요. 약자한테는 하여튼 많이 베풀었어요.
네.
그래서 약자한테 배고픈 자에게 밥을 줬으니 그 공덕이 하늘에 닿았다.
음.
그래서 부자로 사시는 분들이 많고요.
음.
단 하나 돈은 있는데
음.
애정고통이라잖아요.
네.
부부관계에 아름답지 못한 분도 꽤 있다. 돈은 있는데 부부관계가 아름답지는 못한 분들이 꽤 많더라.
음.
그것이 흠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어서 이제 64세 됐잖아요.
네.
근데 이분들이 또 이제 그것을 겪고 나서 그러니까 덕을 쌓잖아요.
음.
덕을 쌓기 때문에 이분들이 뭐 했느냐 그런다 하면은 좋은 인연을 만나서 부부의 금실도 좋은 사람이 많습니다.
음.
한 번 고비는 있다. 이렇게 보죠.
그러면은 스님, 우리 이 <clears throat> 호랑이띠 분들 같은 경우 인생을 살아오면서 지금 64세라는 나이까지 여러 가지 고난도 분명히 있었을 거란 말이죠.
그렇죠.
이분들이 가장 힘든 시기였다면 어느 시기에 어떤 이유로 많이 좀 힘들었을까요?
이분들이 언제 전야가 나면 40대 후반서부터 40대 후반부터 50대 초반까지 좀 힘든 분들이 꽤 많았어요.
음,
구설도 많이 따랐고 내 것 주고 뺨 받는 시기.
음,
왜냐 그런다 하면은 이분들이 중상모략, 내 것 주고 뺨 받거든요.
음,
잘 해놓고서니 뭐냐 그런다 하면 좋은 소리 못 듣는 거예요.
음,
그냥 안타깝죠. 그러니까 이분들이 뭐냐 그런다 하면은 그래도 워낙에 이분들이 성심이 있기 때문에, 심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고비를 슬기롭게 넘기신 분이 많다.
음, 음, 음,
사업하시는 분들 반드시 한 번은 실패하고 다시 일어선다. 오뚜기 같은 분들도 꽤 많아요.
음,
그런 분들이 꽤 많고요. 아이큰 이 사람들이 지금 이분들이 64세 이민된 이분들이 금전적으로다가니 대체적으로다가니 고력이 있다가니 지금 풀리는 시기에 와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음. 그러면은 스님 바라봤을 때 이분들 이제 을사년의 운기가 또 변화하잖아요. 을사년에 이분들 기대해봐도 좋은 것들은 좀 어떤 것들이 있는 건가요?
이제 을사년이 무슨 운이냐 그런다 하면 우리는요, 먹을 복이 있다, 식복이 있다 그러잖아요.
음, 음,
식복이 뭐냐 그런다 하면은 이 운이 뭐냐 그러면 막혔던 그러니까 금전운이 서서히 풀리게 되는 운이다.
음, 음,
예를 들어서 그동안의 사업상 모든 일이 잘 막혀서 안 풀리셨다 그러신다 하면은 을사년 올해 그동안에 돈을 주고 받지 못했거나 애태우거나 한 분들, 이런 분들은 좋은 소식도 올 수 있어요.
음, 음, 네,
왜냐하면 금전운이 풀렸으니까.
음,
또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은 승진운도 있어요.
음,
물론 64세면 정년퇴직 했잖아요.
네,
근데 64세 정년퇴직 안 하고 70세, 70세가 넘어도 지금도 회사에서 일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고위직에 있는 분들도 꽤 많더라고요.
음,
대체적으로 보면은 60세 되면은 다 정년퇴직 한다는데 그렇지만도 않더라.
음,
그래서 좋은 일이 생긴다. 사업하시는 분들, 금전의 운이 풀렸습니다.
음,
사업상으로 새로운 거래처도 확보되고 크게 발전하는 계기를 마련할 것이다.
음,
올해 을사년의 그런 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하느냐 그런다고 하면은 대성할 수 있다. 사업도 잘 되고 하시는 일이 이렇게 얘기했죠. 똘치고 가재 잡고 알 먹고 꽁 먹고 그런다 그러잖아요.
네.
올 운이 그런 운입니다. 먹을 복이 터졌다. 먹는다는 것은 돈이 생긴다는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소원 성취를 올해는 반드시 할 수 있다. 단 이분들이 주의할 것이 있어요. 사업하시는 분들 정동쪽으로다가 뭐를 새로운 사업을 구상한다 그런다고 하면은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그 방향이 안 좋은 방향이에요.
네.
그래서 그쪽으로다가 아니 뭐를 이사를 하거나 변동을 하거나 사업장을 옮기려고 하신다 그런다고 하면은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물론 생년월일시에 따라서 다르겠지만서도 그게 옥의 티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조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그러면 스님께서 말씀하신 이런 것들을 잘 조심을 한다면은 이분들 중에서 아무래도 나이가 64세다 보니까 정년퇴임을 하시고 인생의 두 번째 도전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렇죠.
새로운 이런 변화라든지 변동, 이런 도전들 해도 괜찮을까요?
아, 그럼요. 올 같은 해운년에 안 하면은 언제 하죠?
<laughs>
그래서 올해는 한번 시도해봐도 좋을 운이다. 물론 그 사람의 생년월일 시에 따라서 조금은 다를 수도 있지만서도 대체적으로 본다 그러면 64세 임인생들은 대박날 수 있는 운이다. 화이팅 하셔도 좋습니다.
어떻게 보면 을사년 이분들 정말 좋은 기회 잘 잡아서 많은 돈 벌어서 이 말년에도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잘 잡았으면 좋겠네요.
아, 그럼요. 올해 아마 그렇게 될 거예요.
정말요?
나라가, 우리나라, 나라 국운이 줘야 되는데 국운이 그렇게 썩 좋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게 한 가지 흠이 됩니다. 물론 나라가 경제가 잘 돌아가야만이 사업하시는 분들이나 모든 분들이 편안할 건데 그게 한 가지 걸립니다. 네, 하여튼 그래도 운이 있으니까 될 거예요. 화이팅 하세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게 나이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거잖아요.
네.
근데 스님도 이렇게 신년 운세라든지 이런 거 다 봐주시는 건가요?
아, 그럼요. 보죠.
그럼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스님한테 개별적으로 또 상담 통해서 을사년 한 해 또 계획 잘 짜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네, 그러시면 되겠습니다. 하여튼 화이팅 하시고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